진짜 미쳤습니다. 해달라는 건 전부 다 해줘요. 파일 하나 던지면 바로 웹사이트가 되고 한 줄만 던져도 슬라이드가 뚝딱 만들어집니다. 영상 초안, 썸네일, 스크립트만 작성하면 바로 결과물이 나와요. 반복되는 리포트나 귀찮은 잡무는 AI 에이전트가 스케줄 걸고 알아서 처리해줍니다. 저는 그냥 무엇을 원한다만 말하면 되고 어떻게 할지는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모두 다 해줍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타코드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릴 서비스는 manus입니다. 요즘 생성형 AI 많이들 쓰시죠? 이미지나 음악 생성 서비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manus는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한 줄 지시만 주면 문서, 슬라이드, 웹페이지, 이미지, 영상까지 결과물을 뚝딱 만들어주는 AI 에이전트 workspace예요. 아이디어를 던지면 작업을 스스로 쪼개 실행하고 반복 업무는 scheduling으로 자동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기획자, 마케터, 스타트업 관계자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바로 따라할 실전 workflow, 빠르게 결과물을 뽑는 템플릿 구성법, 그리고 시간을 크게 줄이는 자동화 팁까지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manus가 어떻게 아이디어를 결과물로 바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여러분 챗GPT 많이 사용해 보셨죠? 비슷한 UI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롬프트 창 밑에 이미지, 슬라이드, 웹페이지, 스프레드시트, 시각화, 그리고 더보기 눌러보시면 비디오, 오디오, playbook까지 이 모든 걸 생성해주는 엄청난 서비스입니다. 보통 콘텐츠를 만들기 전에는 문헌 검색, 업계 동향 파악, 가격 비교 같은 리서치에 많은 시간이 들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manus는 한 번에 모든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새로운 기능인 와이드 리서치를 통해 이 사전 리서치 과정까지 강력하게 도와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최근 2년간 한국 스타트업 200개 투자 사례를 요약해주세요. 특히 AI, 핀테크 분야에 집중해서 주요 트렌드와 투자자 이름까지 정리해주세요. 네, 지금 보시면 manus가 실제로 여러 개의 컴퓨터들이 함께 운영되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자마자 우선 관련된 데이터를 검색하고 수집하는 단계가 보이죠. 단순히 답변을 바로 내는 게 아니라 먼저 방대한 정보에서 필요한 자료를 찾아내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manus는 공개 웹페이지에서 수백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한 번에 병렬 실행으로 수집하고 구조화할 수 있어서 대규모 리스트형 정보를 효율적으로 수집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자, 이제 텍스트만 뽑는 게 아니라 옆에 보시면 표 형태로도 정리하고 있네요. 투자 사례를 분야별로 구분하고 투자자 이름까지 list up 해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manus가 가진 장점입니다. 제가 요청한 요약이 단순 요약이 아니라 구조화된 리포트 형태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표 왼쪽을 보시면 지금 분석 중인 영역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보통 챗봇이라면 결과만 툭 던져주는데 manus는 이렇게 중간 과정을 전부 공개해주니까 신뢰도가 훨씬 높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종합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코드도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알아서 작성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보고서로 변환을 하고 있네요. 텍스트를 바로 시각화해서 발표 자료처럼 정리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업무에 바로 가져다 쓸 수 있을 만큼 깔끔한 결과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AI 분야만 조금 더 강조해줘, 이렇게 요청하면 실시간으로 수정해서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즉, 단순한 답변 생성기가 아니라 저와 함께 일하는 진짜 어시스턴트 같은 느낌을 주는 거죠. 방금 결과가 완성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리포트 그리고 다양한 차트들까지 한 번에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manus는 단순 대화형 AI가 아니라 생각하는 컴퓨터처럼 주제에 맞는 최적의 결과물을 실시간으로 만들어내는 플랫폼입니다. 한 주제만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2025년 한국 주요 생활 편의 서비스 50개 업체별 소비자 만족도 및 불만 사항을 분석해 주세요. 네, 이번에는 방금 작성한 대로 만족도 조사를 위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manus가 먼저 데이터를 불러오는 과정을 거치고 있죠. 여러 가지 학술 문헌, 뉴스 기사 등에서 텍스트를 하나하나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히 문장을 긁어오는 게 아니라 자주 쓰이는 단어와 문장을 토큰화해서 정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여러 타깃에 대한 동시 연구가 가능해서 기존 수동 워크플로우를 대체하고 최대 10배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용 효율성도 매우 높아서 인건비 대비 훨씬 저렴합니다. 자, 이제 만족도와 불만사항 조사를 위해서 긍정적인 표현과 부정적인 표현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편리하다, 빠르다, 추천한다 같은 긍정 키워드는 한쪽으로, 느리다, 비싸다, 에러난다 같은 불만 키워드는 다른 쪽으로 분리되는 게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manus의 강력한 분석 엔진입니다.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50개 업체별 소비자 만족도 및 불만 사항을 찾아보기 위해서 와이드 리서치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와이드 리서치는 이번에 manus에서 새롭게 공개한 서비스인데요. 이렇게 대규모의 자료 조사를 할 때 특히나 유용한 기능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병렬적으로 여러 가지 상세 분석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 그로 인해서 인건비 절감과 시간 효율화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 manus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나 이 와이드 리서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생성형 AI에게 부탁했을 때는 수십에서 수백 번의 부탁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manus의 와이드 리서치는 병렬적으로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50개 업체에 대해서 모두 자세한 분석이 이루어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세한 보고서 작성을 위해서 이렇게 코드가 필요한 경우에는 알아서 코드까지 작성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리서치 보고서를 외부 업체에 맡길 필요가 없을 만큼 완성도가 너무 높습니다. 네, 결과가 다 나왔는데요. 아주 우수한 품질의 보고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데이터는 물론이고 아까 보셨던 것들처럼 차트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분석 결과를 요약해 주기도 하는데요. 보시면 카테고리별 만족도 순위에서는 의료, 헬스케어 분야가 가장 높고 배달 서비스가 가장 낮았다. 또 주요 불만사항 순위로는 서비스 품질, 대기시간 지연, 배송 배달 이러한 키워드들이 많이 언급되었다는 것 역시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족도 상위 업체들도 이렇게 잘 정리해서 주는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고서에 더해서 다양한 제공 파일들을 함께 제공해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바로 manus가 제공하는 실시간 분석과 자동화된 reporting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제 manus를 활용해서 자료조사나 보고서 제작에 큰 시간 들이지 마시고 아이디어에 조금 더 집중하신다면 훨씬 더 효율성 있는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실전에 바로 쓰실 수 있는 workflow template과 자동화 팁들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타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